거기 깔고 점프한 다음에 우클. 저 난간을 넘고 나서 우클을 한다고 생각해봐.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내, 응. 오케이.
오케이.
저거 먹어.
아, 저거? 야, 제발!
저는 갑니다. 아니다. 얻으면 토르 얻으러 가구나.
점프해서 올라와서 컷.
여기서 좀만
점프해서 shift. 점프해서 shift. 여기서 점프해서
토르 얻으러 가야 돼. 토르 얻으러. 위도우 얻었으니까.
아니 다시.
어떻게 살아 돌아왔다 여기.
여기. 여기 앉을 수 있어요. 쓸 수 있어요.
오케이. 멍청아.
<laughs> 우리 응원하고 있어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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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차.
차, 차, 호이, 호, 호이, 호이, 호, 호, 아니야, 멍청아.
<laughs>
와, 더블 점프. 짜잔, 짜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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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을 타라, 멍청한 겐지야.
어, 어, 아이, 이게, 이게 아니고.
여기, 여기, 여기 그냥 멈추실 수 있어요.
Two hours later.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설 수 있어요. 토르비온 작업 준비 끝. 오케이? 그리고 벽 타고 더블 점프. 오케이?
아,
이 단 점프로 여기. 또 이 단 점프로 여기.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이 단 점프 하세요.
망망, 뭐지? 문망, 망고님 걸고 왼쪽 바로 걸어야 돼.
움직이지 마시고 떨어진 그 자리 그대로.
하고 내려오면서 여기 걸어. 오케이, 오케이. 하고,
떨어진 그 자리 그대로. 거기 있어요. 오케이?
아이고, 씨. 여기 제일
아, 이 팅.
여기, 어, 오케이.
앞으로 오지 마시고 거기서 거기서 이 단 점프.
점프하면서 갈고리. 망고님 여기 앞에 점프하면서 갈고리. 저런.
선생님 여기저기서 겐지 죽는 소리가 들려요.
<laughs> 겐지 찍으세요.
아, 밀지 마소서.
<laughs>
치면 되겠다. 아니, 너무 떨- 다 떨어질 때쯤에 여기 한 개로만 넘어오고 일단 넘어와봐. 웃기네.
아, 아직 여기 계세요? <laughs>
아, 아랑 아랑님 그거 좀 데리고 나와주면 안 돼요 거기?
뒤에 네, 지금 저 뒤에 분들 데리고 온 건데. <laughs>
아, <laughs>
나무에 걸려 있어. <laughs> 기다려봐, 내가 그거 갈게. <laughs> 가지가지 한다.
점프하면 안 돼요. 쓰면서 저기
아, 잘못 눌렀다? 오, 살았어. <laughs>
<laughs> 아 보는 사람이 어?
그래서 어떻게 하지?
한 번에, 한 번에. 아, 아, 안 누르셔도 돼.
아, 씨발!
안 누르셔도 돼.
아, 왜 거기를
<laughs>
돼요.
안 누르셨어도 되는데.
어?
아, 아,
스타트 지점 가셔야 돼. 한 번 더. 안 돼!
아, 아, <laughs> 똑같은데 또 걸렸어.
어, 그냥 어?
아니, 아, 아니,
됐다. 된 거야, 너.
어, 저 대환장 파티다.
와.
<laughs> 개꿀잼. 어려워.
선생님 머리 위에서 시켜요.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넘어가지 못하지.
점프 먼저 하고.
엄마. <laughs> 아랑 선생님 위에서 시체가 내려요.
<laughs>
아,
위에서 시체가 떨어져요.
대신 아, 아, 다시 한 번만. 점, 점프하고.
새로 바꾸고 오른쪽. 저 하는 거 보세요. 여기 올라와서 두 번. 점프하고 두 번.
점프하고 두 번.
아, 그럼.
오케이. 거기서 shift.
오케이. 그리고 삼 점멸 채워가지고 점프하고 세 번. 두 번 해도 되고 세 번 해도 되고. 보셨어? 아니네?
왜 트레로 여기를 가지?
원래 트레가 더 쉬워요.
하, 메이 또 언제 하냐, 이거.
여기 수많은 정크들의 무덤이야.
<laughs> 삼 점멸 채워서 점프하고 하늘로.
오케이, 오케이.
하늘로.
어, 어, <laughs> 저거 왜 하늘로 한 거야?
어잉? <laughs> 아, 아니 땅, 땅으로 내리셨는데.
뭐 어떻게 된 거지?
오케이, you can do it. <laughs> 아니 어떻게 저렇게 전멸하지? 어, 나 저렇게 전멸되는 거 처음 보는데.
Two thousand years later.
회색 벽을 타고
어,
나올 때 밟고 또 점프하고 시프트.
여기서 본 다음 점프를 늦게. 여기를 보고 점프를 늦게.
시프트. 시프트.
그렇지! 그렇지! 선생님 해냈습니다.
와, 우리 언니
선생님 해냈습니다. 여기로 보내기 성공했습니다.
하실 수 있어요.
한 시간 사십 분
<laughs>
아,
만에 정크 얻음.
아,
깔아주셨어요? 깔아두고.
어, 잠깐만요. 여기 깔, 십, 시프트 깔고.
그쪽 말고 제가 깔아둔 데 깔아.
어, 잠깐만.
그쪽 말고 제가 깔아둔 데 까시라니까.
잠시만요.
안 돼! 왜, 왜 데스 목록에 샤론님 있어?
<laughs>
<laughs>
말고 쉬었다고요? 이따가 얘기해줘.
일단은 왔으니까 넘어가세요.
어디로 가요?
여기서 놓고 먼저 놓고 삼 단 점프 해야 돼요.
네? 아, 그렇군.
지붕 넘어서
아, 못 가겠다.
삼 단 점프를 할
요렇게.
아, 저기로? 오케이.
안돼!
좋됐다.
<laughs> 네, 쉬운 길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여기까지 오셔서 여기다 깔고, 먼저 깔고
오케이. 네. 네. 아이고.
요렇게
뭐야? 어?
삼 단 점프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깔고 삼 단 점프로 요렇게.
네. 뭐야, 저 토르! <laughs>
<laughs> 어!
아, 오케이, 이쪽. 오케이, 이쪽, 오케이.
그 벽에 비비면서 오세요. 그냥, 그냥 오면 돼. 그냥 오면 돼.
괜찮아.
됐어, 됐어. 그냥 풀어. 됐어, 됐어. 오케이?
갔다. 빨리 와, 메이들아. <laughs> 네.
<laughs> 저희 깼다고 지금. <laughs> 안 돼.
어, 안 돼, 조졌다.
<laughs> 좋대.
선생님, 저 왔어요.
어, 그냥
도착, 도착.
타, 타, 타.
점프하지 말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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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도착.
그 다음을 부탁해요.
아, 위도우.
나에게.
왔다. 기쁨에 춤추고 있어.
기분이가 좋아.
정크로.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I'm okay. I wanna take a breath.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I wanna hold your hand. Don't leave me alone. Don't leave me alone. You make me high. Oh yeah. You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Only you can save me.
같이 가.
따라잡았다, 누나.
How to try to blow my mind like a bottle of wine.
일로 와봐, 일로 와봐.
I'm insane. I
와, 뭐야.
오케이?
I'm alive, you drive me wild when I kiss your I'm okay.
트리플 쓰네.
I wanna take a breath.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I wanna hold your hand. Don't leave me alone. Don't leave me alone.
음, 우리 사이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겐지가 함께한다.
안녕하시죠?
내가 전에 얘기했.